1549년 가을, 한양시장거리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분주했다. 그러나 부총관 정윤겸의 셋째 딸 정난정에게는 이 모든 것이 무의미했다. 관비의 딸로 태어난 서출, 그것이 그녀를 평생 따라다닐 꼬리표였다. 아버지, 왜 저는 다른 양반 규수들처럼 살 수 없는 것입니까? 정윤겸은 딸의 원망 어린 눈빛을 외면했다. 내 분수를 알 거라. 서출이 감히 양반가의 정실부인을 꿈꾸겠느냐? 하지만 정난정의 눈에는 굴복이 아닌 불같은 야망이 타오르고 있었다. 그녀는 거울을 보며 속삭였다. 분수. 분수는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며칠 후 정난정은 문정왕후의 남동생 윤원형이 자주 찾는다는 기방으로 향했다. 그녀의 미모와 재치는 곧 윤원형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대는 여느 기생과는 다르구나. 윤원형이 술잔을 기울이며 말했다. 저는 기생이 아닙니다. 다만 제 꿈을 이루기 위해 이곳에 왔을 뿐입니다. 꿈이라니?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신분에 갇혀 사는 것이 아니라 제 능력으로 세상을 움직이고 싶습니다. 윤원형은 흥미로운 표정을 지었다. 이 여자에게는 다른 여인들에게서 볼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다. 1550년 정난정은 마침내 윤원형의 첩실이 되었다. 하지만 그녀의 앞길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었다. 윤원형의 정실부인 연안 김씨였다. 당신이 바로 그 여자군요. 연안 김씨가 차갑게 말했다. 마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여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난정이 공손하게 답했지만 그녀의 눈빛은 전혀 공손하지 않았다. 분수를 모르는 천한 것이 감히 이 집안을 어지럽히려 하는군요. 분수요? 마님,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신분이 아니라 능력이 사람을 판단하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연안 김씨는 비웃었다. 기생 주제에 무슨 철학을 논하려 하나? 저는 기생이 아닙니다. 그리고 곧 이 집안의 진짜 주인이 될 것입니다. 1551년 정난정은 자신의 말을 실현했다. 며칠간 연안 김씨를 배탈이 나게 한 후 독이 든 음식을 먹여 살해한 것이다. 이제 그녀는 윤원형의 정실부인이 되었다. 이제 당신과 저는 진정한 부부입니다. 정난정이 윤원형에게 말했다. 그래, 이제 우리는 하나다. 누나인 문정왕후의 도움으로 이 나라를 우리 뜻대로 움직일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윤원형은 자신이 괴물을 키우고 있다는 것을 아직 몰랐다. 권력을 손에 넣은 정난정의 탐욕은 끝이 없었다. 조정의 관료들은 그녀의 눈치를 보기 시작했다. 정부인, 이번 세금 징수건은 너무 과도한 것 같습니다. 한 관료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과도하다고? 나라를 위해서는 백성들이 조금 더 부담해야 하는 것 아닌가? 아니면 당신이 그 차액을 메우겠다는 말인가? 정난정의 차가운 시선에 관료는 말을 잇지 못했다. 어느 날 정난정은 한양에서 가장 아름다운 저택을 보고 탐을 냈다. 저 집 주인이 누구인가? 판서 이참판의 조상대대로 내려온 집입니다. 내가 갖고 싶다. 어떻게든 내 것으로 만들어라. 며칠 후 이참판에게는 반역 혐의가 씌워졌고 그의 재산은 모두 몰수되었다. 정난정은 그 저택으로 이사했다. 또 다른 날 극심한 가뭄으로 백성들이 굶주리고 있을 때였다. 기우제를 지내야겠군요. 한 신하가 제안했다. 좋은 생각이다. 성대하게 준비하도록 해라. 정난정은 기우제 날 굶주린 백성들 앞에 쌀밥을 차려놓았다. 백성들의 눈이 빛났다. 저 쌀밥을. 잠깐. 정난정이 손을 들었다. 이 쌀밥은 하늘에 바치는 것이다. 연못의 물고기들에게 던져주어 공덕을 쌓겠다. 그녀는 굶주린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쌀밥을 연못에 던져버렸다. 백성들의 한숨소리가 들려왔지만 정난정은 아랑곳하지 않았다. 1560년 정난정의 권세는 절정에 달했다. 조선 전국의 상권을 장악하고 심지어 왕실 전용 음식인 타라구유를 집에서 종들에게까지 먹였다. 부인, 요즘 조정에서 우리에 대한 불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윤원형이 걱정스럽게 말했다. 불만? 개들이 짖는 소리일 뿐입니다. 누님인 문정왕후께서 살아계시는 한 우리를 건드릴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도가 지나친 것 같소. 백성들의 원성이. 백성은 다스림을 받는 것이 그들의 본분입니다. 이제 나약한 말씀은 하지 마세요. 어느 날 조정 대신들이 모여 정난정의 행동을 비판했다. 정부인의 행실이 도를 넘었습니다. 이대로 두면 민심이 돌아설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정난정은 냉소를 지었다. 민심? 민심이 나라를 다스리는가? 권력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다. 그리고 그 권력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소이다. 당신도 내 권력 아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오. 정난정의 큰 소리에 그 대감은 더 이상 말하지 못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차가운 분노가 서려 있었다. 1563년 작은 사건이 일어났다. 정난정의 하인이 한 양반을 길에서 밀쳐 넘어뜨린 것이다. 감히 누구를 미는 것이냐? 양반이 분노했지만 하인은 오히려 더 거만했다. 우리 마님이 누구신지 모르는가? 정부인의 하인 앞에서 비키지 않은 당신이 잘못이요. 이 소식이 조정에 전해지자 대신들은 분개했다. 이제 하인들까지 양반을 업신여기는군. 이것이 바로 정난정이 만든 세상이다. 언제까지 이런 치욕을 참아야 하는가? 한편 정난정은 여전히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고 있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가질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권력이다. 하지만 그녀는 모르고 있었다. 권력의 절정에서 추락은 이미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1565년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다. 마님, 문정왕후 마마께서 서거하셨습니다. 정난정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그녀의 모든 권력의 근원이 사라진 것이다. 무슨 소리냐? 목욕재계를 하시다가 갑자기 오한을 느끼시고는. 윤원형도 경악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느냐? 대감, 당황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아직 명종 전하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정난정의 목소리에는 이전의 자신감이 없었다. 며칠 후 조정에서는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이제 때가 왔다. 한 대신이 다른 대신들에게 말했다. 그동안 참아온 것들을 더 이상 참을 필요가 없다. 보우부터 처리하자. 그 승려가 없어지면 윤원형도 힘을 잃을 것이다. 곧 보우에 대한 탄핵이 시작되었다. 정난정은 급히 윤원형을 찾았다. 대감, 보우 승려를 구해야 합니다. 그가 없으면 우리도 위험해집니다. 나도 어쩔 수 없소이다. 조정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소. 보우가 제주도로 유배되고 곧 처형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정난정은 처음으로 두려움을 느꼈다. 이제 우리 차례인가? 윤원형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아직 포기하기는 이릅니다. 명종 전하는 여전히 대감의 조카가 아닙니까? 하지만 그들의 희망은 곧 무너졌다. 조정의 모든 대신들이 일치단결하여 윤원형을 탄핵하기 시작한 것이다. 윤원형의 전횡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나라가 망할 지경입니다. 명종은 어쩔 수 없이 윤원형을 관직에서 물러나게 했다. 하지만 외숙부라는 이유로 더 이상의 처벌은 가하지 않았다. 대신들은 분노했다. 외숙부라서 봐준다는 말인가? 그렇다면 정난정은 어떤가? 그 여자까지 봐줄 것인가? 곧 정난정에 대한 탄핵이 시작되었다. 정난정은 전 부인을 독살한 살인자입니다. 백성의 고혈을 빨아먹은 탐관오리입니다. 이 나라를 어지럽힌 요물입니다. 1565년 11월 13일 밤, 정난정의 저택은 침묵에 잠겨 있었다. 그녀는 홀로 방에 앉아 지난 날들을 회상하고 있었다. 마나님, 금부도사들이 집 앞에 나타났습니다. 종의 급박한 보고에 정난정은 몸을 떨었다. 드디어 왔구나. 윤원형이 다급하게 달려왔다. 도망갑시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어디로? 이 나라 어디에 우리가 숨을 곳이 있겠습니까? 정난정은 오히려 차분했다. 그럼 어떻게 할 것이요? 대감은 모르시겠습니까? 그들이 나를 잡아가면 무슨 일을 할지를.
정난정은 고문당하며 온갖 치욕을 당할 자신의 모습을 상상했다. 그동안 자신이 누렸던 모든 권세가 이제는 자신을 향한 복수의 칼날이 되어 돌아올 것이었다. 차라리 깨끗하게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그녀는 미리 준비해둔 독약을 꺼냈다. 부인. 윤원형이 막으려 했지만 정난정은 이미 독약을 입에 넣었다. 윤원형이 정난정의 시신을 붙잡고 통곡했다. 5일 후 윤원형도 뒤를 따랐다. 정난정의 죽음을 견디지 못하고 병사한 것이다. 장례식장에서 한 늙은 대신이 젊은 관료에게 말했다. 저들을 보았느냐? 한때는 이 나라를 쥐락펴락했던 자들이다. 권력이 그토록 무서운 것입니까? 권력 자체가 무서운 것이 아니라 권력에 취한 자가 무서운 것이다. 정난정은 무식한 자가 신념을 가졌을 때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준 사례다. 무식한 신념이라니요? 자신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착각 말이다. 정난정은 신분제도를 무너뜨리겠다는 신념을 가졌지만 결국 그 신념이 자신을 파멸로 이끌었다. 진정한 변화는 오만이 아니라 겸손에서 나오는 법이다. 젊은 관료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면 진정한 강자는 누구입니까? 늙은 대신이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살아남은 자가 강자다. 정난정과 윤원형은 한때 가장 강한 자들이었지만 결국 살아남지 못했다. 반면 그들에게 굴복했던 우리 같은 신하들이 지금 여기 서 있지 않느냐? 그럼 우리가 더 강한 것입니까? 그렇다. 우리는 때를 기다릴 줄 알았고 분수를 지킬 줄 알았으며 무엇보다 겸손할 줄 알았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다. 그로부터 몇 년 후 한 선비가 제자들에게 이야기했다. 정난정의 이야기를 들어보았느냐? 네, 선생님. 그 여인의 야망과 몰락에 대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웠느냐? 한 제자가 답했다. 무식한 자가 신념을 가지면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좋다. 또 다른 교훈은 무식한 신념을 가진 자가 권력을 가지면 모두가 망한다는 것입니다. 맞다. 그리고 마지막 교훈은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입니다. 선비가 고개를 끄덕였다. 정난정은 분명 똑똑한 여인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무지를 깨닫지 못했다. 세상의 도리와 정도를 알지 못했고 신분제도의 모순을 보고 그것을 바꾸려 했던 것은 옳았지만 그 방법이 틀렸다. 그녀는 진정한 변화가 무엇인지 알지 못했다. 그렇다면 진정한 변화는 무엇입니까? 진정한 변화는 자신부터 바꾸는 것이다. 정난정은 신분제도를 바꾸려 했지만 정작 자신은 그 제도보다 더 잔혹하고 오만한 존재가 되었다. 그것이 그녀의 무지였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겸손하라, 배우려 노력하라, 그리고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 깨달아라. 진정한 힘은 남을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다. 제자들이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선비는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역사는 반복된다. 정난정 같은 자들은 언제든 다시 나타날 것이다. 하지만 그들의 결말 또한 언제나 같을 것이다. 오만한 자는 반드시 무너지고 겸손한 자는 끝까지 살아남는다. 이것이 하늘의 이치이고 하늘의 뜻이다. 그렇게 정난정의 이야기는 후세에 큰 교훈을 남기며 전해져 내려왔다. 무식한 신념의 위험성과 권력의 진정한 의미에 대한 영원한 교훈으로 말이다.
시청하신 영상 이야기가 즐거웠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